한동훈 전 대표는 불법 계엄 대통령의 파면, 대선 패배로 당 지지율이 떨어지는 지금 이 순간에도 윤석열을 지키자, 부정선거를 밝히자라고 선동하는 세력은 분명히 극우가 맞다면서 국민의힘의 극우 정당화를 막아내야 한다고 대립각을 세웠다. 한 전 대표는 다원주의 사회에서 극단주의자들이 존재할 수 있고 그 존재 자체로는 문제가 아니지만 극단주의자들이 주류 정치를 장악하게 되면 공동체가 무너지고 나라가 망한다고 강한 우려를 표했다. 이어 대선 패배 이후 우리 당이 국민과 당원의 기대와 반대되는 길을 걷고 있다며 쇄신에 대한 무조건적 저항, 묻지 마 단결론이 거세더니 급기야 윤어게인, 부정선거, 음모론을 선동하는 세력이 우리 당을 접수하겠다고 선언했다고 현 상황을 짚었다. 그러면서 중진 혹은 당권을 노린다는 사람들이 뭐가 문제냐며 그들과 같이 극우 포지션을 잡고 당당히 나서고 있다고 당내 중진들을 싸잡아 비판했다. 한 전 대표는 우리 당이 더 떨어질 곳이 있느냐 하시지만 극우 정당화의 길은 진짜 망하는 길이라면서 전통의 공당, 국민의힘이 상식 있는 다수로부터 조롱받고 백색 왜성처럼 쪼그라드는 컬트 정당이 되는 길이라고 주장했다. 끝으로 그는 극우 컬트 정당으로 어떻게 이재명 정부를 견제할 수 있나라며 이대로 가면 보수 정치가 완전히 무너져 민주당이 일본 자민당 같은 자리를 차지하는 1.5당 체제가 될지도 모른다. 그러면 보수는 영원히 정권을 되찾아올 수 없다고 뼈있는 말을 덧붙였다.